안녕하세요. 홍천그루터기농원입니다. 어, 오늘이 유월 이십육일 어, 인데요. 지금 아, 요게 어, 제가 이제 여름에 어, 유월 구일 날 제가 파종을 했어요. 여기다가 이제 코팅된 상추를 파종하고, 또 이제 저쪽 옆에 저 풀 많은데 거기는 사실 요 옆에는 다시 제초제 쳤거든요. 그 풀 많은데 옆에 풀 많은데 그 안에도 지금 상추가 자라고 있어요. 막 뿌려 놓은 게. 예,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이제 어, 봄에 이제 여기다 이제 정식한 상추가 지금 이제 곧 쫑이, 쫑이 막 올라오거든요. 지금 이제 이렇게 쫑이 올라오면은 금방 끝나요. 어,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봄에 너무 많이 하니까 주체를 못 해가지고, 아, 요쪽에다가 지금, 어, 요게 뭐냐면 이제 모짜리, 그러니까 논에 벼-, 모짜리 하는 그 모짜리 상토를 남은 게 있어서 그냥 하나 폈습니다. 그냥 다른 비료는 안 하고. 그리고 이제 여기, 여기 비닐이 걷었던 거 여기 파, 대파를 심었었거든요. 요걸 다시 이제 여기다 씌워 가지고 여기다 또 이제 요 상추를 갖다가 떠다가 심겠습니다. 어, 상추 파종한 지는 한 십오 일, 한 십, 십칠 일, 팔 일 됐어요. 십칠, 팔 일? 그 정도. 자, 이렇게 해서. 자, 요러면 또 이제 상추 밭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를, 아, 우선은 옆에다 한 줄 심겠습니다. 어우, 그래. 자, 요렇게 요게 이제 십오 일 정도 되면은 이렇게 심어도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심겠습니다. 아유, 안 뽑히네. 뿌리가 너무 약해요. 요게 살을 내나 이제 매일 물 주면은 이게 한 이십 일 정도면은 잘 뽑히는데 아직 덜 됐나봐요, 날짜가. 그리고 여름에는 좀 약해요, 상추가. 으쌰.
이렇게 해서 이제 상추를 또 여름 상추 요뭐 집에서 요만큼만 돼도 실컷 먹으니까 요만큼 심었습니다. 어, 정식하고 나서 한 이십 일 정도면은 이제 수확을 하는데, 또 여름에는 너무 뜨겁기 때문에, 어, 지금, 지금 심으면은 오늘이 유월 이십육일, 칠월 달에 장마가 지고 막 그러다 보면은 얘가 이제 웃자라요. 그래가지고 뭐 팔월 초, 초 정도면 벌써 끝나요. 여름 상추는, 어, 재배 기간이 짧기 때문에 그래서 또 비, 비싸고, 어, 또 이제 아주 품질도 안 좋은데 아주 귀하기 때문에 비싼 겁니다. 귀하기 때문에. 그래서 요렇게 하고, 또 이제 제가 저쪽에, 어, 저 풀밭에서 한번 뽑아서, 어, 옮겨 심기 해보겠습니다. 몇 개. 여기다 이제 오, 요, 요 주변에다가 몇 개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여기 안에 보면은 먼저 제가 상추를 막 뿌려 놓은 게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걸 몇 개 뽑아서 저 주변에다 심겠습니다. 자, 요게, 요게 지난번에 막 뿌려 놓은 상추인데, 어, 좀 이제 관리를 제대로 안 했더니 이렇게, 아, 요렇게 막 얄리얄리하게 자랐습니다. 요걸 저쪽으로 가져가서 옮겨 심겠습니다. 자, 요거를 놓고 요거 하나씩 뽑아서 여기다 심으면 돼요. 예, 여기는 이러고 물만 잘 주면은 또 살아나요. 뿌리 이렇게 약해도 살아납니다. 그리고 여기도, 여기도 하나 심고, 여름 상추는 아, 봄 정도가 봄에 한 삼 개월 정도 상추를 재배할 수 있으면은 여름 상추는 한 한 달 반 정도, 그러니까 한 반밖에 못해요.
이렇게 떠다가 심어 놓고 물만 잘 주면은 잘 삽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상추 정식을 끝났고, 이제 여기다 물을 푹 줍니다. 아주 물을 주겠습니다. 어, 상추는 정말 재배하기 쉬워요. 아, 물만 주면은 잘 자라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어, 상추가 가, 이제 상추 농사 하려면은 가격이 아주 들쭉날쭉입니다. 왜냐하면은 재배하기 쉽기 때문에 에, 상추가 잘 자라는 그런 계절에는 어, 상추값이 이제 그냥 막말로 어, 뭐 똥값이라고도 그래, 그러고 그래요. 사 킬로그램 한 박스에 뭐 이, 삼천 원 밖에 안 되니까요. 그 대신에 한여름에는 어, 노지 상추 이렇게 어, 텃밭에서 키우는 상추가 모두 없기 때문에 한여름에는 뭐 한 박스에 칠, 팔만 원도 가고 막 그러거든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 시기를 잘 맞추면은 어, 좀, 어, 수익도 날 수 있는 그런 것이 이제 상추입니다. 어, 하지만 요즘은 이제 농부, 농, 농업인들이 이제 기술도 좋고 그래가지고 그럴 때 또 몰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요즘은 어, 경기가, 경기를 많이 타는 그런 이제 품종이기 때문에 상추가 어, 좀 잘 생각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름 상추는 금방 끝나요. 이제 한 달 정도 수확 열심히 하다 보면은 벌써 쫑이 올라와서 끝납니다. 여름 상추는. 왜냐하면 상추는 저온성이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유월 이십육일 상추를 이렇게 심었습니다. 텃밭에다가. 자, 감사합니다.